InDesign은 전 세계적으로 널리 쓰이는 출판 편집 프로그램입니다. 접근성 도서 또한 InDesign을 이용해서 제작할 수 있습니다. 접근성 도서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워드에서 접근성 도서 만들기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InDesign에서 도서를 만들 때에는 하나 이상의 마스터 페이지가 있어야 합니다. 마스터 페이지란 모든 페이지에 공통적으로 표시되는 반복 요소들을 한 번에 설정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마스터 페이지를 만들어 봅시다. 메뉴바의 창에서 페이지 창을 열어줍니다. 페이지 창에서 새 마스터 페이지를 추가하거나 A마스터를 더블 클릭해 편집할 수 있습니다. 먼저 페이지 번호를 추가해 봅시다. 도구 모음에서 문자 도구를 선택한 후 원하는 위치에 드래그해 텍스트 프레임을 만들고 메뉴바의 문자에서 특수 문자 삽입, 표시자, 현재 페이지 번호를 누르면 A마스터의 자동 페이지 번호인 A가 만들어집니다. 이와 같이 머리글과 바닥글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접근성 도서에서 페이지 번호는 사용자가 스크린 리더로 인식하는 번호와 도서에 표시된 번호가 동일해야 합니다. 만일 동일하지 않다면 사용자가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또한 머리글과 바닥글은 반복되는 요소이기 때문에 스크린 리더가 읽지 않고 건너뛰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머리글과 바닥글에만 중요한 내용이 쓰여 있다면 본문에도 같은 내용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이런 점들을 유의하여 InDesign에서 마스터 페이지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 InDesign 도서 제작에서 텍스트는 페이지 영역에 직접 입력하거나 다른 프로그램에서 텍스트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도구 모음에서 문자 도구를 선택하고 페이지에 드래그하면 텍스트 프레임이 만들어집니다. 메모장이나 워드 혹은 브라우저에서 텍스트를 드래그해서 바로 넣을 수도 있고 메뉴바의 파일 항목에서 가져오기를 눌러 원하는 파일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가져온 텍스트가 전부 나오지 않고 잘려 보일 경우 텍스트 프레임 하단의 빨간색 십자 표시를 클릭한 다음 원하는 영역에 텍스트 프레임을 만들면 텍스트가 이어져 나옵니다. 텍스트의 서식은 메뉴바의 문자 항목, 문자와 단락에서 바꿀 수 있습니다.
문자창에서 글꼴, 크기, 자간과 행간 등의 설정을, 단락창에서 정렬과 들여쓰기, 내어쓰기 등의 설정이 가능합니다. 접근성 도서 만들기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텍스트를 윤곽선으로 만들지 않는 것입니다. 텍스트를 윤곽선으로 만들면 더 이상 텍스트가 아닌 하나의 이미지로 바뀌어 사용자들이 스크린 리더로 읽을 수 없게 됩니다. 따라서 접근성 도서를 제작할 때는 이 점에 유의하여 텍스트를 입력해야 합니다. 스타일은 InDesign에서 도서를 제작할 때 핵심적인 기능으로 접근성 측면에서도 매우 중요합니다. 다른 규격으로 변환 시 접근성 태그와 연결되고 목차 생성 기능으로도 활용되며 마스터 페이지로 페이지 전체를 관리하듯 스타일을 통해 텍스트 서식을 일괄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스타일에는 단락 스타일과 문자 스타일이 있습니다. 단락 스타일에서는 제목이나 본문의 서식을 만들고 저장하여 사용할 수 있고, 문자 스타일은 부분적으로 또 다른 스타일을 추가하고 싶을 때 사용합니다. 단락 스타일을 만들어 봅시다. 메뉴바의 창 항목에서 스타일 중 단락 스타일 창을 열어줍니다. 하단에서 새 스타일 만들기를 선택하고 만들어진 새 단락 스타일을 더블 클릭합니다. 대제목의 스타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스타일 이름을 입력하고 기본 문자 서식에서 글꼴, 굵기, 크기, 행간 등을 설정 후 확인을 누릅니다. 텍스트를 선택하고 만든 대제목 스타일을 더블 클릭하면 스타일이 적용됩니다. 이와 같이 중제목, 소제목, 본문에도 서식을 만들어 적용해줍니다. 텍스트 프레임을 선택한 상태에서 컨트롤 Y로 스토리 편집기를 열면 각 텍스트에 적용된 스타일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과정들을 통해 InDesign에서 스타일을 적용하여 텍스트 서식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InDesign에서 단락 스타일로 목차를 만들어 봅시다. 메뉴바의 레이아웃 항목에서 목차창을 열어줍니다. 먼저 상단에 표시될 목차의 이름을 입력합니다. 그 다음 기타 스타일에서 목차로 만들 제목들을 선택하고 단락 스타일 포함에 추가합니다. 하단 옵션에서 접근성에 중요한 두 가지 항목에 체크합니다. 첫 번째 PDF 책갈피 만들기를 체크하면 PDF로 변환했을 때 목차와 동일한 책갈피가 자동으로 추가됩니다. 두 번째 소스 단락에서 텍스트 연결 만들기에 체크해 EPUB 변환 시 오류가 발생하지 않도록 합니다.
확인을 누르고 원하는 영역에 드래그하면 목차가 나타납니다. 목차의 간격을 정리해봅시다. 메뉴바의 문자 항목에서 탭을 선택합니다. 탭 창을 목차 영역과 맞추고 왼쪽에서 세 번째에 있는 오른쪽 균등 배치 탭을 클릭합니다. 채운 문자에 점, 점, 점을 입력합니다. 적당한 지점에 눈금을 클릭하면 목차 제목과 페이지 번호가 균등한 간격으로 벌어집니다. 자간과 줄 간격도 알맞게 조정해 마무리합니다. 책갈피는 메뉴바 창의 대화형에서 책갈피 창을 열어 확인하고 더블 클릭하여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런 과정들을 통해 InDesign에서 접근성 도서의 목차를 만들 수 있습니다. InDesign의 이미지는 자유롭게 이동 가능한 이미지와 고정된 이미지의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접근성 도서는 이미지의 유형에 따라 스크린 리더가 인식하는 읽기 순서가 달라집니다. 이동 가능한 이미지는 분리된 텍스트 프레임이 있을 때 사용합니다. 분리된 텍스트 프레임과 이동 가능한 이미지는 집필창이나 레이어 창에서 읽기 순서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반면 이어진 텍스트 프레임에 있는 이동 가능한 이미지는 읽기 순서 조정이 어렵습니다. 텍스트보다 이미지를 먼저 읽거나 텍스트가 끝난 후 나중에 이미지를 읽게 됩니다. 따라서 읽기 순서가 중요한 정보형 이미지라면 고정된 이미지로 삽입해야 합니다. 고정된 이미지를 삽입해 봅시다. 텍스트 프레임 안에 깜빡이는 커서를 놓고 메뉴바의 파일 항목에서 가져오기를 눌러 이미지를 가져옵니다. 텍스트 프레임 안에 깜빡이는 커서가 있어야 고정된 이미지로 삽입이 됩니다. 고정된 이미지를 우클릭하고 고정된 개체를 선택한 후 옵션을 열면 위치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대체 텍스트가 필요한 정보형 이미지는 마우스를 우클릭하여 개체 내보내기 옵션 창에서 대체 텍스트 소스를 사용자 정의로 선택하고 대체 텍스트를 입력합니다. 의미 없는 장식용 이미지는 장식용 이미지로 선택하고 태그 있는 PDF 항목에서 태그 적용 또한 가공물로 선택합니다. 가공물로 선택하지 않을 경우 장식용 이미지로 처리가 되지 않습니다. 메뉴바의 창에서 링크 창을 열어 모든 이미지 정보와 해당 페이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InDesign의 표는 자유롭게 이동 가능한 표와 고정된 표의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이동 가능한 표는 분리된 텍스트 프레임이 있을 때 사용합니다. 분리된 텍스트 프레임과 이동 가능한 표는 집필창이나 레이어 창에서 읽기 순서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반면 이어진 텍스트 프레임에 있는 이동 가능한 표는 읽기 순서 조정이 어렵습니다. 텍스트보다 표를 먼저 읽거나 텍스트가 끝난 후 나중에 표를 읽게 됩니다. 따라서 고정된 표로 삽입해야 합니다. 고정된 표를 삽입해 봅시다. 텍스트 프레임 안에 깜빡이는 커서를 놓고 메뉴바의 표에서 표 삽입을 선택합니다. 텍스트 프레임 안에 깜빡이는 커서가 있어야 고정된 표로 삽입이 됩니다. 접근성표에서는 머리글 행의 유무가 중요한데 InDesign은 표를 만드는 단계에서 머리글 행과 본문 행을 미리 구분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른 프로그램에서 만든 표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가져온 표는 원본에서 머리글이 지정되어 있어도 가져올 때 반영이 되지 않아 추가 지정이 필요합니다. 셀을 선택한 후 마우스를 우클릭하여 머리글 행으로 변환을 선택하면 됩니다. 표를 선택한 상태에서 Ctrl Y를 눌러 머리글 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접근성 도서에서 표는 데이터 비교를 위해 사용하고 규칙적인 행과 열로 삽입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이런 점에 주의하여 InDesign에서 접근성을 높인 표를 삽입할 수 있습니다. InDesign의 하이퍼링크에는 URL, 파일, 전자우편, 페이지, 텍스트 앵커 등이 있습니다. 모든 하이퍼링크는 대체 텍스트 작성이 가능하여 사용자에게 링크에 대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자주 쓰이는 URL 하이퍼링크를 만들고 대체 텍스트를 작성해 봅시다. 텍스트나 개체를 선택한 후 마우스 우클릭하여 하이퍼링크, 새 하이퍼링크를 클릭합니다. 연결 대상 URL에 웹사이트 주소를 입력하고 대체 텍스트 작성으로 이동합니다. 하이퍼링크의 대체 텍스트는 어떻게 작성해야 할까요? 우선 URL이나 전자우편의 경우 URL과 전자우편의 주소를 그대로 작성해서는 안 됩니다. 스크린 리더가 주소를 그대로 읽어 사용자가 정보를 효율적으로 얻지 못해 불편을 겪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이퍼링크 이름만 작성하는 등 너무 단순한 것도 좋지 않습니다. 대체 텍스트를 작성하고 확인을 누릅니다. 만들어진 하이퍼링크를 확인하려면 마우스 우클릭 후 하이퍼링크 대상으로 이동을 선택합니다. 또는 메뉴바의 창 메뉴에서 대화형 하이퍼링크에서도 확인 가능합니다. 이렇게 InDesign에서 하이퍼링크를 삽입하여 더 다양한 정보를 사용자에게 제공할 수 있습니다.
InDesign에서 태그는 세 가지 방법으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 세 가지 중 어떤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일까요? 두 번째 구조 패널에서 추가하기와 세 번째 자동 태그 지정하기는 다른 규격으로 변환했을 때 태그가 포함되지 않아 스타일과 태그를 연결하는 추가 작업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가장 좋은 방법은 스타일에서 태그를 직접 지정하는 것입니다. 접근성 도서의 핵심인 semantic 태그를 한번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바의 창에서 스타일 항목에 단락 스타일 창을 열어줍니다. 단락 스타일을 선택하고 마우스를 우클릭하여 편집으로 들어갑니다. 왼쪽 메뉴 하단의 태그 지정 내보내기를 선택합니다. 태그는 기본적으로 자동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자동은 제목과 본문의 구분 없이 전부 단락을 의미하는 P태그로 지정되기 때문에 반드시 수동으로 태그를 지정해야 합니다. EPUB 및 HTML과 PDF의 자동 태그를 바꿔보겠습니다. 도서명, 목차 제목, 대제목은 H1로 지정하며 중제목과 소제목은 위계에 맞춰 H2, H3 등으로 지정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제목을 H 태그로 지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현재 스크린 리더 등 semantic 태그를 읽는 기술 대부분이 H 태그를 무시하고 P 태그로 읽기 때문입니다. 이미지와 표는 자동으로 태그가 지정되니 바꾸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단락 스타일 창의 더보기 메뉴에서 모든 내보내기 태그 편집을 누르면 연결된 태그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InDesign에서 읽기 순서를 조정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레이어와 집필입니다. 레이어는 복잡하게 겹쳐있는 이미지나 텍스트 프레임의 순서를 손쉽게 조정할 수 있지만 다른 규격으로 변환했을 때 레이어 창으로 지정한 순서와 스크린 리더가 인식하는 순서가 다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InDesign에서는 집필에서 읽기 순서 조정을 권장합니다. 집필은 여러 페이지에 걸친 요소나 그룹화된 개체들이 원하는 순서로 표시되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메뉴바의 창으로 이동하여 집필을 찾아 클릭합니다. 집필창에서 컨트롤 키를 누른 채 하단의 첫 번째 십자 표시를 클릭하면 현재 도서의 모든 내용이 새 집필로 추가됩니다. 이때 반드시 내보낼 때 포함에 체크를 합니다. 확인을 클릭한 후 순서가 맞지 않을 경우 드래그로 조정합니다. 상단의 더보기 메뉴에서 태그 있는 PDF의 태그 순서의 사용을 체크하고 사용자에게 전달될 올바른 읽기 순서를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이처럼 읽기 순서를 올바르게 구성하면 콘텐츠 내용이 섞이지 않고 이해하기 쉽게 제공할 수 있습니다.
메타데이터는 도서 정보 또는 서지 정보라고도 불립니다. InDesign에서 작성한 메타데이터는 PDF나 EPUB으로 내보낼 때 각 규격에서도 동일한 메타데이터로 자동 활용됩니다. 정확한 메타데이터의 작성은 사용자에게 도서 정보를 명확하게 제공하여 접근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InDesign에서 메타데이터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메뉴바의 파일 항목에서 파일 정보를 클릭하면 파일에 대한 정보창이 열립니다. 기본에서 메타데이터 작성칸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접근성 도서에서 필수적으로 작성해야 할 항목은 문서 제목입니다. 메타데이터 제목을 통해 사용자들은 도서의 내용과 주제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문서 제목에는 작업 중인 InDesign 파일명이 아닌 도서의 실제 제목을 작성합니다. 그 외에 제작자, 설명, 키워드 등 도서에 대한 더 많은 메타데이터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메타데이터를 통해 명확한 도서 정보를 제공하여 접근성을 더욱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PDF에는 대화형 PDF와 인쇄용 PDF가 있습니다. 대화형 PDF란 디지털 환경에서 상호작용이 가능한 문서로 클릭 가능한 링크나 버튼, 양식 필드 등을 포함하고 주로 전자책이나 웹 브로슈어에 사용됩니다. 인쇄용 PDF는 고해상도 이미지와 정확한 색상, 글꼴 등을 통해 인쇄물의 품질이 보장되기 때문에 종이책이나 포스터, 카탈로그에 사용합니다. 접근성 도서에 적합한 대화형 PDF로 변환해 봅시다. 메뉴바의 파일 항목에서 내보내기를 클릭합니다. 대화형 PDF를 선택하고 저장을 누르면 설정 창이 나옵니다. 접근성 PDF를 위한 필수 항목, 태그 있는 PDF 만들기에 체크합니다. 왼쪽 고급 메뉴에서 표시 제목을 문서 제목으로 바꾸면 메타데이터에서 작성한 도서의 제목으로 표시됩니다. 언어 선택 또한 중요한데요. 스크린 리더는 PDF의 언어 설정에 따라 텍스트를 정확하게 읽고 발음합니다. 따라서 올바른 언어 설정이 없으면 잘못된 발음이나 문법 오류가 발생해 사용자가 내용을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모든 설정을 마친 후 내보내기를 누르면 접근성 PDF 도서로 변환됩니다.
EPUB에는 Reflow EPUB과 고정 레이아웃 EPUB이 있습니다. Reflow EPUB은 텍스트가 device 화면 크기에 맞춰 유연하게 재배치되는 형식으로 글꼴 크기나 스타일을 사용자가 조정할 수 있어 가독성이 뛰어납니다. 고정 레이아웃 EPUB은 페이지 레이아웃이 device에 상관없이 고정된 형식으로 텍스트 크기를 조정할 수 없고 작은 화면에서는 가독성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접근성 도서에 적합한 Reflow EPUB으로 변환해 봅시다. 메뉴바 파일 항목에서 내보내기를 클릭하여 EPUB Reflow 가능을 선택합니다. 저장을 누르면 옵션 창이 나옵니다. 이곳에서 표지, 목차, 내용 순서와 텍스트의 배치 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접근성 EPUB을 위한 필수 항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핵심은 Reflow EPUB의 장점을 살리고 도서의 구조를 명확하게 해 접근성을 높이는 것입니다. 최신 버전의 InDesign에서는 향상된 접근성의 메타데이터를 더 추가할 수 있습니다. 접근성 메타데이터 항목 또한 해당하는 요소와 함께 확인해야 합니다. schema.org 접근성 메타데이터는 기능, 위험, 모드, 충분, 요약 등을 정의하여 콘텐츠의 원활한 이용을 지원하는 정보입니다. 모든 설정을 마친 후 내보내기를 누르면 접근성 EPUB 도서로 변환됩니다.